자, robeta 부스를 방문했습니다. 처음 보는 또 구조의 그 캠퍼밴이 있어서 모델 한번 소개해 드리는 걸로 할게요. 일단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모델명하고 가격부터 볼게요. 네, robeta apolo 모델인데요. 지금 보면 제가 눈이 부셔서 안 보이네요. 베이스가 되는 거는 피아트 두카토 모델이 기반이 되고, 자, 가격은 19% VAT 다 포함해 가지고요. 네, 10만 유로가 나오는데 지금 매세 할인하네 여기도. 그래서 98,000 유로입니다. 기본가는 7만 유로부터 시작을 해요. 네. 자, 이 모델이 특이한 건 뒤쪽에 있는데 일단 내부 쪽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들어오기 전에 밑에 주방 쪽을 하부 쪽에 보시면 이렇게 두 개의 쓰레기통 넣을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놨고요. 옆으로 올려서 확장 패널 같이 제공을 하고 있어요. 자, 거실 공간 한번 보겠습니다. 거실 공간은 1열을 회전해서 2열 시트가 같이 하게 되면 4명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거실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. 그 위쪽 공간 볼게요. 위쪽 공간에도 지금 스트링을 뒀는데 이쪽 내부 쪽으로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. 굉장히 큰 수납 공간이 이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옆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캐비닛 자리하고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상판 쪽으로는 이구 가스레인지, 싱크 볼 작네요 역시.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식기함, 그 다음에 그릇 보관할 수 있는 서랍 되어 있습니다. 하부 쪽으로도 보시면 큰 수납 공간 제공을 하고요. 자, 이쪽 공간 화장실 볼까요? 화장실은 화장실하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으로는 괜찮아요. 네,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공간은 아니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되고요. 바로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별도의 냉장고, 위쪽으로는 서랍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뒤쪽으로는 전동 드롭으로 해서 이렇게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베드가 제공이 돼요. 이 모델의 장점은 바로 하부 쪽에 있습니다. 이렇게 밑으로 해서 보시면 지금 자전거를 거치한 바닥 적재 앵커레일 패널이 있는데 이걸 외부로 쭉 뺄 수가 있어요. 다른 모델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바닥에만 딱 심어서 자전거를 결박을 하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후방으로 쭉 끌어내기 때문에 사용 편의성이 훨씬 높아지는 거죠. 이 부분은 이제 밖에 나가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후방 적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별도의 적재 앵커 레일, 이 적재 레일이 있어서 밖으로 쭉 뺄 수가 있어요. 필요 없으면 사실 이렇게 쭉 집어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그런 구조고, 이게 특별한 게요, 좌우측에 가구가 있는데 가구를 외부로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러한 구조는 지금 없었습니다. 지금까지 캠퍼밴 모델에서. 단순히 뒤쪽에 그냥 뭐 가스를 넣을 수 있는 보관함 정도만 돼 있고 안쪽으로 전부 다 수납공간을 줬는데 이 모델도 안쪽에 다 수납공간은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요. 이렇게 보면 이쪽에 가스 보관할 수 있는 보관함이 또 있네요. 이거는. 그래서 저는 이 모델 생각보다 괜찮아요. 지금 이 가운데 바닥 별도의 적재함을 둬서 쭉 빼낼 수 있기 때문에, 네, 이런 식으로 짐을 부리기에도 되게 편리한 구조잖아요. 네, 이 모델 상당히 괜찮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robeta 브랜드도 처음 들어보는 또 그러한 브랜드이기도 하고요.